추위 속에 오돌오돌 떨고 있는 아이라 왠지 조금 불쌍해 보이기는 하네요. 연석이 해안바위솔이거든요. 요즘 해안바위솔이 이렇게 멋지게 꽃을 피워준답니다. 꼭 꼬리풀처럼 아주 아름답게 피워주는 해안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바위솔류들은 꽃이 이렇게 줄줄이 사탕으로 피워주거든요. 부끄러운 듯한 모습이 다른 바위솔과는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는 울릉도 해안 바위솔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 굉장히 추웠죠? 아주 겨울의 느낌이 물씬 풍겼답니다. 얼음도 꽝꽝 얼고요. 바람도 아주 매서워서 아침 기온은 대단했답니다. 그 대단함 속에서도 요즘 온실에서는 너도나도 예쁜 깔을 맞추고 있는 다육이들이거든요. 요즘 궁금하신 게 이제 많아지죠, 그죠? 깔도 예쁜 아이들도 있고 적심도 언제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그러는데, 오늘은 요 적심에 대해서요. 적심은 잘라주는 아이들이잖아요, 그죠? 성장기에 잘 자란 아이들을 잘라줘서 자구들을 번식을 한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군생을 만든다든가 하기 위해서 적심을 해주는 건데, 연석을 이제 지금처럼 추운 날씨에 적심을 하던 성장기에 적심을 하던 자구가 나는 거니까 적심을 한 모주는 상관이 없죠, 그죠? 근데 적심을 해서 심는 자구는 날이 추워지면 뿌리가 활착이 잘 안 되니까 저는 보편적으로 언제요? 휴면기 끝자락에 해서 성장기에 삽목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그래서 성장기에 삽목을 해야 아무렴 뿌리가 잘 활착되는 느낌에 해주거든요. 근데 요즘 많은 분들이 지금 요 살구미인하고 웨스트레인보우요, 라일락금을 지금 적심해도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서 다육이 모습이 조금 늦었지만은 적심을 해서 결과를 좀 알고 싶어요. 저는 날이 추워지면 적심 잘 안 하거든요. 적심을 해도 뿌리가 잘 안 내려서 내년 봄에 뿌리가 내리기 때문에 적심을 잘 안 해주는데, 아직도 기간이 12월까지 되려면은 한 달 정도 남아 있어서 뿌리가 내릴까 호기심도 있어서 오늘 적심을 한번 해보기로 했답니다. 너무 앙증스럽죠? 연석이 거의 한 달이 지났어요, 그죠? 한 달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달이 지나서야 이렇게 부끄부끄한 잎을 자구들을 내주었답니다. 엄청 이쁘죠? 요 라일락 금은 웨스트 레인보우는 이렇게 적심을 하면 자구들이 좀 듬뿍 올려주는 아이들 중 하나거든요. 야박하게 한 개, 두 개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연석은 벌써 요 위에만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보이고요. 요 안에도 한 녀석이 있죠. 이렇게 다섯 개가 브로치 형식으로 올라와줘서 완전 thank you죠. 연석을 여름에 한참 못 자라서 이제 가을이 오면서 적심을 한 아이라 이렇게 멋지게 군생이 올라왔답니다. 성장기에 이제 군생이 올라온 거죠. 이 아이가 적심을 한 아이거든요. 요 적심한 아이를 뿌리가 살짝 비치길래 심어 놓았답니다. 그래서 요 겉에 잎들은 벌써 말랑말랑하지 말라 있는데 가운데 잎이 이렇게 색감이 살아서 돌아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색감이 살아서 돌아온 아이는 뿌리가 내리기 시작한 아이거든요. 뿌리를 통해서 수관으로 물이 올라왔기 때문에 요 가운데 얼굴이 이렇게 샤방샤방한 거랍니다. 이 아이도 보시면 가운데는 아주 색감이 맑잖아요. 그죠? 잎도 많이 단단해요. 가장자리 잎들은 말랑말랑해서 완전히 말라서 해벌쭉 말랑말랑하지만 가운데 잎은 물이 올라와서 이렇게 얼굴이 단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석도 적심해서 둔 아이도 거의 한 달하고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뿌리가 활짝되기 시작한 거랍니다. 연석은 잘 빠지지도 않아요. 뿌리가 내려서요. 그래도 삽목한 아이들 중에서 이 아이는 이제서야 가운데가 좀 빨개졌어요. 그죠? 이제서야 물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연석은 뿌리가 살짝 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비치죠? 이렇게 뿌리가 이제 내리기 시작했죠. 뿌리가 내리기 시작해서 수관을 통해서 물이 올라오면은 이렇게 얼굴이 샤방샤방해지고 딱딱해지거든요. 그래서 아, 연석이 뿌리 활착이 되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답니다. 이렇게 더디해요. 다육이는 모르겠어요. 머슴도 맨날 급해서 심어서 좀 더 일찍 뿌리를 활착시키느냐고 빨리 심어서 물러내리고 그러는 거 보면은 좀 기다림의 미학이라 할까요? 다육식물은 좀 천천히 충분히 말려서 뿌리가 내릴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주어야 이렇게 예쁜 자구를 얻을 수 있답니다. 외대보다는 훨씬 예쁘죠. 이렇게 살구미인 금도 적심을 하면 이렇게 자구를 올려주거든요. 그래도 연석은 귀엽게 쌍둥이로 올려주었어요.
이렇게 쌍둥이로 올려주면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귀여운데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얼굴이 딸랑 하나 올라왔어요. 군생으로 올라오라고 적심을 했더니 하나 딸랑 올라오면 야박하잖아요. 속도 상하고. 그런데 요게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다육이를 키면서 속상해하고 마음 상해할 일이 아니라, 너 하나 올라왔어? 그리고 너 그러면 또 적심할 거야. 이렇게 마음 먹으셔야지, 괜히 적심해서 얼굴이 하나 올라왔다고 속상해 하시면 내 맘만 쓰리답니다. 뭐 어떻게 해요? 뭐 연속 또 한번 잘라주는 수밖에 없죠. 그죠? 그렇게 해서 좀 여유로움이 있어야 다육이 키우는데 다 득이 되고 복이 되는 거랍니다. 살구미인 금을 적심을 하면 이렇게 쌍둥이로 올라와서 기분이 좋아지죠. 살구미인 금은 외대로 자라면, 외목으로 자라면 솔직히 멋이 없어요. 그래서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심을 해주는데, 적심을 해도 이렇게 두 개, 뭐 세 개 올라오면 감사하죠. 연석은 아래도 하나, 자구가 하나 있거든요. 올라가 세 개인데, 그러면 고마운데 연석 적심했다고 자기 맘대로 되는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살구미인금 적심을 보통 여름장마가 끝나고 웃자랐을 때 이제 더위가 끝나서 찬바람이 들면 성장기에 적심을 해줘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장마가 끝나고 이제 더위가 시작되는 때는 뭐 어차피 단수시키니까 적심해도 안 자란다고 보고요. 연석이 찬바람이 들면 성장하기 시작하니까 심연기 끝자락에 적심을 해 두었다가 이렇게 성장 시기에 관리를 잘하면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적심을 했는데, 요즘 살구미인금 적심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직까지는 12월까지는 성장을 할 것 같거든요, 온실일에. 그래서 오늘 한번 또 적심을 해서 연석들 뿌리가 내리나, 적심한 아이 뿌리가 내리나, 적심한 모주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나를 궁금해서 한번 적심해 보겠습니다. 전에는 연석을 마른 흙에다 꽂아 놨잖아요. 그죠? 쉬지 않게. 그때는 날씨가 더워서 성장기죠. 그죠? 그래서 뿌리가 빨리 내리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날씨가 추워요. 그죠? 화분의 흙도 잘 마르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조금만 습해도 요 상처 부위가 어떻게 돼요? 썩어서 올라오기 때문에 요즘은 바로 꽂지 않고 말려서 완전히 움튼 다음에 꽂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르긴 자르는데 뿌리들이 잘 올라오려는지는 자신이 없답니다. 날씨가 추워서요. 저는 겨울에는 이렇게 적심을 안 해봤거든요. 적심을 안 해봐서 궁금도 하지만 걱정도 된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해보기는 한답니다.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워낙 날씨가 추우면 뭐 요 아이들도 성장을 멈추는 거고요. 관수를 안 해줘서 성장을 멈추는 거고, 연석들도 날씨가 추우면 뿌리 움트는 게 많이 느리거든요. 느려서 잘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일단 커팅을 해 보았답니다. 연석도 라일락이죠. 라일락도 성장점을 남겨두고 이렇게 커팅을 하였답니다. 예쁘게 올라온, 여기서 예쁘게 자구가 올라온 아이들이 가을철에 적심을 한 아이들은 한 달 정도 걸렸거든요. 근데 연석은 좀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추워졌으니까 날씨가 추운 만큼 좀 더디게 내리려나요? 아무튼 연석도 뿌리 내리고 자구가 올라오는 모습을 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를 키우면서 적심하고 삽목하고 뭐 증식하고 이런 것도 하나의 즐거움이지만 여기에 너무 집중하시면 스트레스 받거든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즐기시와요. 이렇게 좀 모르겠어요. 요 살구미인 금처럼 너무 웃자라 가지고 풍성해진다 그러면 뭐 자태를 예쁘게 가꾸기 위해서 적심도 해보고 이렇게 증식도 시켜보고 이런 재미로 하셔야지, 요거를 뭐 악착같이 화분의 수를 늘 클 거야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다육이 키우는 재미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즐기시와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자구가 느네, 군생이 멋지네, 이렇게 멋진 자태도 만들어 보시고요. 라일락도 엄청 자구 잘 이루어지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적심해서 외대보다는 적심한 놈이 멋지다 그러면 뭐 적심도 한번 해보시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또 라일락처럼 외목으로 키워서 자구가 올라와서 축 처지는 느낌으로 키우셔도 엄청 예쁘거든요. 그래서 뭐 다육식물들은 목질화 시켜서 예쁜 자태를 만드는가, 그렇지 않으면 적심을 해서 군생으로 예쁜 자태를 만드는 뭐 이런 정도로 취미로 즐기시면 좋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날이 추워요. 감기 조심하세요. 연석이 웨스트레인보우 라일락 금이에요. 얼랄해서 엄청 이쁘죠?
아주 뭐 자구를 다글다글 달아놨어요. 한두 녀석도 아니고 뭐 여섯 일곱 녀석 같은데요. 녀석들 모이면은 서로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엄청 싸움하겠는데요. 아무튼 웨스트레인보우는 이렇게 가을철에 적심을 하면 멋진 군생을 얻을 수 있답니다. 다육이 머슴 생각에는 적심은 좀 세력이 좋을 때, 그죠? 막 왕성하게 잘 자랄 때 해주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물을 잘 못 얻어 먹을 때, 날씨가 많이 추워졌을 때, 쌀쌀했을 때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한번 적심을 한번 해보았답니다. 연석이 라일락 금 웨스트 레인보우랍니다. 너무 앙증스럽죠? 귀염귀염하죠?